순자는 오래전부터 품어왔던 생각을 실천하기로 했다.
이 바닷가에 작은 카페를 열면 어떨까?
가사도우미 시절 익힌 요리와 살림 솜씨는 누구보다 자신 있었다. 친구 경희가 도와주었고 동네 사람들도 하나둘 관심을 보였다. 낡은 어촌 창고를 손수 정리하고 창문을 넓게 내어 바다가 한눈에 보이도록 바꿨다. 벽에는 소박한 흰 페인트를 칠하고 창가에는 작은 화분과 어항을 두었다. 카페가 문을 연 첫날 동네 사람들이 호기심 반, 응원 반으로 찾아왔다.
우와, 여기서 커피 마시니까 바다 냄새랑 섞여서 참 좋네. 순자 씨 손맛 덕분에 케이크가 참 맛있어.
순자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진짜 미소가 번졌다. 그날 밤 텅 빈 카페에서 불을 끄며 순자는 혼잣말했다.
이제야 내가 살아있다는 느낌이 드네.
카페는 점차 동네 사람들의 쉼터가 되었다. 낚시꾼 아저씨들은 바다 이야기를 나누러 오고 학생들은 책을 펼쳐놓고 공부를 했다. 화가 청년은 이곳에 앉아 바다 그림을 그리고 순자는 그런 모습을 흐뭇하게 바라봤다.
가족은 꼭 피로만 이어지는 게 아니구나.
그녀는 이제 마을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새로운 가족을 느끼고 있었다. 어느 날 서울에 있는 아들에게서 전화가 걸려왔다.
엄마 잘 지내세요?
순자는 잠시 침묵하다가 차분히 말했다.
그래, 난 잘 지낸다. 오히려 이제야 내 삶을 사는 것 같아.
아들은 목이 메인 듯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엄마 미안해요.
순자는 그 말에 눈시울이 뜨거워졌지만 담담하게 말했다.
괜찮다. 내가 알아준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순자는 더 이상 원망하지 않았다. 그녀의 삶은 이제 과거의 상처보다 현재의 따뜻한 바다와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다.
내가 진짜로 늦게라도 나 자신을 찾았구나.
창밖에 파도가 부서지며 속삭였다. 자유란 결국 사랑할 줄 아는 자기 자신을 찾는 것. 다른 곳이 아닌 스스로에게서 행복한 삶을 찾길 바랍니다.